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강하게 버티던 강남과 분당 재건축이 난리가 났습니다. 거래가 아래로 집값이 떨어지자 매수자들이 몽땅 계약을 취소하고 있습니다. 벌써 삼십 퍼센트 폭락한 곳들도 나오고 있으며 압구정 아파트도 육억씩 급추락 중입니다. 새 아파트에 비하여 꿋꿋이 버텨왔던 전국의 오래된 아파트들이 미친듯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디가 많이 떨어졌을까요? 유료 상담은 공일공 삼구구구 팔팔공팔, 제가 타이밍과 추천을 해드립니다. 전화 주십시오. 오래된 아파트 난리났다. 강남 일 기, 이 기 신도시 왕창 계약 취소. 지금 분양하는 곳들이죠. 망하기 전에 삼십 퍼센트 떨이 분양해. 여러분들, 이 사람들 엄청 남겨먹는 거예요. 분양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떨이 분양을 하는 거예요. 미분양 나면 끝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고, 고분양, 현재 미분양 이런 거 잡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오래된 아파트 대폭락, 강남하고 일기 신도시 급락 중이다. 계약금 삼억 포기합니다. 잘 나가던 잠실 재건축이 무슨 일이? 잠실의 문제입니까? 지금은 바로 잔금 치르기 전에, 이제 중도금 치르기 전에 계약금 치르고, 어? 내가 매수한 것보다 확 떨어졌다. 그러면 그냥 포기해버린단 말이에요. 오래된 아파트 대폭락, 상승장 가격 폭등. 왜 이렇게 폭락할까요? 상승장에 이 재건축 기대감으로 너무 뛴 거예요. 재건축 기대 상승률 두 배가 높으니까 계속 올라가서 그것 때문에 지금 떨어지고 있는 중이고, 두 번째, 경기 인천 지방 조합 매물 가격, 이게 거품이 아주 심합니다. 그러니까 거기 입주자들 있잖아요. 그 조합이 워낙 지금 가격들이 커요. 위성도시도 지금 막 십억씩이에요. <laughs> 아시잖아요. 수원이나 이런데. 일반 분양 아파트 지금 미분양 넘쳐나고 있습니다. 가격은 막 쭉쭉 빠지고 있어요. 당연히 못 버티죠. 두 번째, 갭 차이가 크다는 단점도 있어요. 오래된 아파트는 매매가와 전세가 이 차이가 커요. 아무래도 아파트가 오래되다 보니까 매매가는 재건축 기대감으로 비쌀지 몰라도 전세 사는 사람은 아파트가 오래됐기 때문에 싼 가격으로 들어오니까 이 차이가 커요. 그러니까 떨어질 때 확 떨어지는 거예요. 이 차이가 커서. 전세가와 매매가 가격 차이가 커서 하락폭이 크다. 재건축 기대주가 폭락하죠. 실거주보다 투자 목적이 많습니다. 새 아파트는 비교적 실거주가 상대적으로 많은 데 비해서 좀 오래된 아파트들은 투자 목적이 좀 더 많다. 자, 분양, 새 아파트로 갈아타는 경향이 높습니다. 일 주택 구축과 분양권 보유자. 자, 이제 구축이 있어요. 오래된 아파트가. 자, 분양권 갖고 있는 사람들 꽤 있습니다. 얘 팔고 들어가는데 이게 안 팔리는 거야, 이게, 이게. 그래서 지금 막 내놓는 거예요, 떨이로. 이 주택 끌고 가기는 부담되니까.
구축 매도 분양 새 아파트 갈아타기. 이제 구축을 매도하고 새 아파트로 들어가지 누가 새 아파트를 팔아버리고 구축으로 들어가는 일은 별로 없죠. 이미 새 아파트도 입주할 정도면 많이 뛰었을 텐데 이공삼공 세대는 특히 새 아파트 선호도가 높아요. 젊은 세대들이. 그 다음에 부동산 세 가지 전망. 상승장 언제부터일까? 그렇다면 언제부터 올라갑니까? 자꾸 떨어진다는 얘기만 하지 말고 속 시원하게 올라가는 시점도 알려주세요. 이건 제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제 퍼센트별로 유력하게 알려드릴게요. 보시면 먼저 이천이십삼 년 내년에 상승 전환한다. 두 번째, 이십사 년에 상승 전환한다. 세 번째, 이십오 년 이후에 육 년이 됐든 칠 년이 됐든 그 이후에 한다. 자, 확률적으로는 내년에 상승 전환은 이십오 퍼센트, 내후년 이 년 동안 빠졌다가 상승 전환이 제일 확률이 높아요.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이후 삼 년 후는 이십오 퍼센트. 자, 꼭 이렇게 기억을 하세요. 먼저 이천이십삼 년에 왜 상승 전환하냐? 경제 회복, 물가, 금리, 경제 성장 이런 것들이 양호하면, 양호하면 집값도 올라가게 돼요. 주식하고 가상화폐가 회복하겠죠. 아무래도 내년부터 좋아진다면 선행수 얘들이 회복하게 되면 당연히 집값도 올라갑니다. 해외 집값도 회복을 합니다. 바닥 다지기 한 후에 반등. 즉 올해부터 일 년간은 빠져요. 이렇게 된다고 할지라도 뭐 다음 달에 올라가고 이런 가능성은 제로예요. 육 개월이 떨어지든 일 년이 떨어지든 이제 떨어지는 건 사실인데 이만큼 떨어졌다가 바로 내년에 회복한다. 두 번째, 무슨 얘기냐? 지금 경기 경제 침체다. 물가, 금리, 경제 성장 이게 이루어지지 않고 더 악화는 안 될지라도 정체다. 주식 가상화폐는 계속 지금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고, 그렇죠? 박스권 등락입니다. 해외 집값도 계속 추락 중에서 내려가고 있는 거죠. 이제 완전한 추락은 멈추고 폭락과 보합권을 왔다 갔다 하겠죠. 고점 찍고 하락 지속. 그러면 이제 이 년이나 있다가 상승 전환할 거예요. 그런데 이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경제 위기가 터질 확률이에요. 물가, 금리, 경제 성장이 악화. 특히 미국, 중국, 유럽 이 중에서 하나가 사단이 날 가능성이 높아요. 주식이라든가 가상화폐는 계속 박스권에서 그냥 밑으로 추락하고 이제 과거 수준의 폭락을 하는 거죠. 미국발 금융위기라든가 아이엠에프 때라든가 뭐 이렇게 해외 집값도 하락합니다. 무려 이렇게 되게 되면 금융위기가 터지면 적게는 삼십, 많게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도 떨어질 수 있어요. 확률은 두 번째가 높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다 염두하고 매수 타이밍을 설정하자. 자, 이제 재건축 늦게 폭락, 압구정 너마저 흔들, 여보세요. 압구정 너마저 흔들. 지금 단 한두 달 만에 오 점 칠억. 지금 강남 빠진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렇다면 이게 일 년 빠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오 점 칠억이 뭐예요? 이제 십억, 이십억씩 빠져버리겠죠?
자, 재건축 뒤늦게 지금 막 떨어지고 있습니다. 왜냐? 규제 완화 거품, 지금 안전진단 완화, 재초환 완화, 용적률 완화, 층고 완화, 뭐 육십 층까지 일기 신도시 특별법 이런 것들 때문에 안 빠진 거예요, 이게. 특히 재건축에 가까운 오래된 아파트는 안 빠졌어요. 빠지기는커녕 더 뛰었어요, 오히려 강남 같은데. 분당도 그렇고 용산도 그렇고. 결국은 지금 더 뛰거나 안 빠졌다. 서울이나 경기도가 빠졌을 때 얘들이 안 빠졌다. 이거는 한꺼번에 빠져버린다는 얘기예요. 고점 대비 하락폭은 다 똑같은 거예요. 늦게 빠질수록 불리한 거죠. 한 방에 빠지니까. 여기 보세요. 수혜지역 거품, 전국 특히 수도권 오래된 모든 아파트들 얘들 재건축으로 들쑤셔놨잖아요. 강남, 용산 또는 서울. 일기 신도시는 전체가 그렇고요. 일기 신도시 인접지역 아파트들이 바로 수혜지역인데 그 지역도 상대적으로 덜 빠진 곳들이 막 빠지고 있어요. 거품이 늦게 붕괴되는 중입니다. 강남, 용산, 서초. 여러분들 서초 최근에서 빠-, 이제 마이너스로 전환됐었잖아요. 특히 강남, 용산은 지금 무섭게 빠지고 있어요. 일기 신도시하고 재건축 호재로 버텼어요, 지금까지. 그런데 얘들이 언제부터 빠지기 시작했냐? 팔월 달부터 뒤늦게 폭락. 금액대도 큽니다. 여기는 비싸요. 그냥 기본 십억대도 별로 없어요. 이십억대가 많아요. 그러니까 대폭락이죠. 이천십이 년 이후에 이천십이 년 봤더니 지금 뒤늦게 떨어진 얘들이 가장 폭락 일 위였어요. 즉 전국적으로 폭락 일 위가 어디냐? 강남, 서초, 분당, 그 다음에 용산, 바로 이곳들이에요. 전망 및 방안. 지금 재건축을 만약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덜 빠졌다면 빨리빨리 매도할수록 유리해요. 물론 실거주자는 그냥 뭐 장기적으로 끌고 가도 좋고 이십삼 년에 크게 하락할 겁니다. 특히 내년, 내년으로 갈수록 폭락장 매입 일 순위가 돼요. 얘들은 지금 말고 지금 잡으면 안 돼요. 많이 빠졌을 때 신고가 찍고 갈 곳들이니까 폭락장 일 순위. 핵심 지역만 매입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가장 먼저 올라가는 것들도 얘들이에요. 재건축. 자, 이제 세계 경제 위기 네 가지. 물가가 흔들거리고 기준금리는 치솟고 경제성장은 계속 추락하고 있고 집값은 하락하고 있고. 자, 먼저 물가. 한국 칠월 소비자 물가가 육 점 삼, 아이엠에프 이후에 최고치. 자, 미국도 유월 소비자 물가 구 점 일, 칠월 들어와서 이제 팔 점 육까지 내려왔죠. 천구백팔십 년대 후 사십 년 만에 최고예요. 자, 세계 오이시디 오월, 유월 다 마찬가지인데 거의 구 퍼센트대예요. 영 퍼센트였던 소비자 물가가 지금 후진국 수준으로 다 전락됐어요.
기준금리 한국 이 점 이오 사상 최저 빅스텝도 밟았고 연말에는 삼, 사 퍼센트. 미국 자 이 점 공 우리나라를 추월했죠. 이제 삼 위 연속 자이언트 스텝. 이번에도 자이언트 스텝을 한다고 하니까 난리가 난 거죠. 주가가. 연말에는 사 퍼센트 예상합니다. 세계, 자 영국, 캐나다, 중국 각각 금리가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경제성장률. 자 한국 아이엠에프 때 이 점 삼, 아이엠에프가 이제 이 점 삼 퍼센트 전망을 하고 있어요. 오히려 계속 전망이 내려가고 있어. 마이너스 영 점 이. 이십삼 년까지 침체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미국은 아이엠에프가 이 점 삼, 역시 비슷하죠. 일 점 사까지 하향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마이너스. 자, 이십삼 년까지 침체, 내년까지 침체죠. 세계. 중국은 삼 점 삼, 일본은 일 점 칠, 독일은 일 점 이. 이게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그나마 우리나라는 양호하네요. 이런 나라들에 비해서. 집값, 한국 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작년부터 떨어지기 시작. 일, 이 년 쭉 빠질 것 같아요. 특히 이 년. 미국 이천이십이 년 올해 칠월 이후에 하락 반전되면서 무섭게 빠지고 있어요. 얘들도 역시 우리나라처럼 일, 이 년. 세계, 중국, 캐나다, 뉴질랜드, 호주 무지막지하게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팔십 퍼센트 국가가 다 하락 중이다. 자, 이제 늦게까지 버틴 곳이 더 위험하다라고 제가 말을 했어요. 서울 부동산 사십 퍼센트는 고평가. 과연 버블이 터질까요? 늦게 버틴 곳 어디냐? 종합적으로 지역별로 가격이 높고 많이 뛴 부동산이 늦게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 이후부터 지금까지 뒤늦게 뛴 부동산들도 버티고 있어요. 안 좋은 것들이죠. 얘들은 거꾸로. 그러니까 아주 좋은 것과 아주 나쁜 것들이 버티고 있어. 자, 이 년 하락하면 사십 퍼센트, 삼 년 하락하면 반토막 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지역별 서울, 강남, 서초, 용산 여기가 제일 거품이 심해요. 나중에 갈 곳이긴 하지만 지금은 아주 위험해요. 거품 폭등했죠. 수도권은 일기 신도시, 그다음 지방, 중소도시 모든 아파트, 광역시 급등한 아파트. 아무튼 지방은 많이 뛴 곳들은 큰일입니다. 유형별. 자, 여기 보세요. 재건축 기대 때문에 규제 완화 기대감 이, 이것 때문에 폭등 후에 버텼다가 이제 막 빠지는 거예요. 재개발 기대감, 재건축만이 아니라 뭐 빌라라든가 이런 재개발도 속도 빠른 것들, 그 이슈로 폭등 후에 버텼다가 피가 엄청 비싸다가 이제 막 추락하고 있어요. 자, 지티엑스 신도시 지나친 폭등을 했죠. 얘들은 최근 무지막지하게 폭락 중입니다. 자, 이제 구축 재건축 거품이 왜 붕괴될까? 뭐 헌금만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얘들이 떨어지는 이유를 정리해봤더니 거품이 일단 세요. 특히 재건축 기대감으로 삼 기 신도시하고 경쟁을 하는 거야. 다주택 물량이 많아. 그리고 선호도도 낮아요. 구축이다 보니까. 갭 차이도 커서 많이 빠져요. 규제도 되게 많습니다. 물론 완화한다고는 하지만 매매 제한인 것들도 있어요. 실거주가 상대적으로 적어요. 자, 고가 아파트가 많습니다. 재건축 특히 입지가 좋은 곳들은 고가 아파트 몰집이죠. 하락폭이 적었다는 거.
일곱 번째, 전국 재건축 밀집지역. 자, 윤정부가 주택 이백오십만 채 공급, 일기 신도시 특별법을 만든대요. 자, 그러면 재건축 밀집, 서울, 경기, 광역시. 그럼 어디가 재건축이 많으냐? 상대적으로 많은 곳들. 서울은 강남 사구에서는 다 많아요. 서초, 강남, 송파, 강동이 재건축이 많습니다. 강북, 광진, 용산, 노원, 중랑 이런 곳들이 상대적으로 재건축이 많이 몰려있는 곳들이에요. 특히 노원구 같은 경우는 정말 많죠. 중랑구도 그렇고. 강서, 강서 쪽, 서쪽은 강서, 구로, 금천, 영등포가 상대적으로 많습니다. 영등포는 여의도 쪽 이렇게 있는 거죠. 자, 경기 일기 신도시는 뭐 다 재건축 밭이죠. 분당, 일산, 평촌, 중동, 산본. 한강 이남, 과천, 광명, 수원, 용인, 안산이 특히 재건축이 많이 몰려 있어요. 입지도 좋고 그렇죠. 그 다음에 한강 이북은 고양, 구리, 남양주, 동두천. 자, 광역시는 어디가 많냐? 인천은 동구, 연수구, 부평구, 서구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부산, 수영구, 해운대구, 부산 진구, 동래구. 대구는 서구, 중구, 대전은 동구, 중구, 광주는 동구, 울산은 남구, 중구. 바로 이런 곳들이 재건축 또는 오래된 아파트들이 많다. 부동산 장기적 위험한 것과 장기적으로 안전한 것. 하락장에는 다 떨어집니다. 그런데 누구나 많이 떨어지지만 이제 중요한 것은 또 올라갈 때 누가 많이 뛰느냐가 달렸죠. 자, 장기적으로 위험한 곳들. 여기는 아예 잡으면 안 되겠죠. 단기적으로 폭락하면서. 자, 지역은 경기도, 인천의 외곽입니다. 지방은 다 그렇다고 봐야 돼요. 유형은 상가, 빌라, 오피스텔, 나홀로 아파트 이런 거 잡지 말라고 내가 노래 부르죠. 가격은 소외된 곳, 장기적으로 정체된 곳, 또 고분양가 아파트 이거 다, 다 안 좋아요. 포인트, 폭락 후에 회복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거죠. 그 다음에 거래량도 부족하고 이런 데는 이천이십일 년 뒤늦게 폭등한 것들이에요. 얘들은. 자, 장기적 안전, 단기 폭락만 하죠. 지역, 서울, 경기도, 인천 지방의 중심지만. 자, 유형, 대단지, 재건축, 재개발 이것도 좀 입지 좋고. 자, 그 다음에 가격, 비싼 아파트, 폭등한 아파트, 서울 아파트들이 나중에 폭락했다가 나중에 많이 뛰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좋아요. 포인트, 폭락 후에 신고가 찍는다. 거래량 풍부하고 꾸준히 상승한 아파트들이다. 자, 이제 폭등론자, 폭락론자, 중도론자, 여러분들 누구 말을 들어야겠어요? 부동산 전망에서 절대 폭등론자 말 들으면 안 되고 폭락론자는 더 위험해요. 중도론자 말을 꼭 들으세요. 뭔 말이냐면 영원히 폭등한다. 영원히 폭락한다. 영원히 뭐 이거 아니면 이거라고 말하는 사람은요, 여러분들이 오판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폭등론자. 부동산은 계속 우상향, 안 좋은 것들도 오른다고 계속 강조하면서 특히 빌라 팔아먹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유튜브에서 물건 팔아먹는 사람들, 영업하는 사람들이 이거 많아요. 자, 그 다음에 입주 부족과 세대 증가로 공급 부족만 계속 노래 부르면서 집값 뛴다 뛴다 뛴다. 특히 젊은이들이 많아요. 전문가들 중에서 마흔 이하 분들은 경험이 없다 보니까 계속 폭등 폭등 폭등. 저도 옛날에 젊었을 때는 폭등만 노래 불렀는데 지금은 중도론자로 전환됐습니다. 자, 화폐. 이 사람들은 이제 입주 부족과 세대 증가로 뛴다. 화폐 하락, 토지 보상 등 매물 팔려고 계속 영업하는 거죠. 결론! 상승장 수익이 높지만 상투장에 매입하게 되면 엄청난 손실을 보게 돼요. 물론 모든 분들이 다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주로 그렇다는 거지 뭐 젊다고 해서 다 폭등론자고 이건 아닙니다. 이제 지나친 폭등론에 빠지지 말자 이거죠. 폭락론자, 오히려 폭락론자는 폭등론자보다 더 위험할 수가 있어요. 왜? 집을 매수할 수 있는 실, 그 타이밍을 놓칠 수가 있어요. 영원히 빠진다 이런 유튜브는 보지 마세요. 여러분들한테 일도 도움이 안 돼요. 여러분들을 평생 가난으로 이끄는 사람들은 폭락론자입니다. 인구 감소, 공급 폭탄 영원히 집값 하락만 계속 강조해요. 집값이 지나치게 올라서 하락장, 대폭락만 강조하고 올라가지는 않는다. 앞으로 집값은 오르지 않고 일본처럼 무조건 장기 하락이다. 결론, 영원히 무주택 신세, 평생 가난하게 삽니다. 자, 중도론자, 사이클 특성상 폭등과 폭락이 반복되면서 우상향이다. 결국은 우상향하는 건 맞다. 다만 지역별로 차이가 있겠죠. 가격 폭등 시는 하락, 가격 폭락 시에는 상승 원칙을 강조하겠죠. 자, 입지, 타이밍, 물건 이런 것들을 중시하고 양극화 서열화가 이루어질 수 있다. 결론, 상승장과 하락장을 잘 활용하면, 자, 중도론자 말 잘 들으면 돈을 벌 수가 있다. 일기 신도시 뒤늦게 폭락. 아유, 지금 안 빠지다가 분당, 평촌, 일산, 군포 빠지는 거 보세요. 이십이, 이십팔, 뭐 삼십사 퍼센트 막 엄청나게 추락하네요. 이건 이제 강남은 아직 통계치 이렇게 정리된 게 표가 없다 보니까 과거에 이천십삼 년에 떨어진 것들을 뽑았더니 보세요. 십일억이 육억, 반토막, 은마 아파트 대치동에 이거 재건축 오래된 것들 많이 빠졌죠? 여기도 오래된 것들인데. 자, 그 다음에 십사억이 팔억. 자, 그 다음에 압구정 현대 육 차. 자, 사십칠 평. 삼십육억짜리가 이십일억. 진짜 많이 빠지죠? 그러니까 지금도 압구정 막 빠지고 있다고 하잖아요. 뒤늦게 빠질 거예요. 하락 기간이 길수록 주요 지역, 입지가 좋은 곳들이 더 빠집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줄 서 있는 사람이 없어요. 덜렁 지금 청약을 했는데 이 아파트 잡으려고 청약했는데 너무 빈자리가 많아요. 자, 바로 지금의 현 상황입니다. 청약도 한, 함부로 넣지 마세요. 부동산은 입지가 좋다고 하더라도 버티는 곳일수록 한 방에 큰 폭으로 떨어지므로 좋지 않으며 결국은 오른 만큼 폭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눈여겨본 단지일수록 서두르지 말고 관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